안녕하십니까. 아, 거담피싱티비의 아, 김기용입니다. 오늘은 전남 해남군에 위치한 대명수로에 왔습니다. 아, 이곳은 해남 수로권 중에서도 아, 손가락 안에 드는 아, 대표적인 아, 수로죠. 제가 앉은 아, 포인트는 아, 최상류권이 아닌 아, 제가 하류권에 좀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제 연안으로는 아, 떼짱이 잘 발달되어 있고 좌측에 어리연이 조금 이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 자리를 보고 여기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연안 쪽을 공략하는 짧은 데와 바닥이 깨끗한 곳, 그런 곳을 찾아 긴 데를 편성을 했습니다. 대명수로 특징은 뭐냐면 수시로 보면 수위 변동이 자연스럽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럽니다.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긴데 짧은데 이런 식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제가 이박 삼일 이곳에서 낚시를 할 건데 조황이 어떻게 나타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뭐 물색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조금 흠이 하나 있다면 약간의 그 녹조기가 좀 있긴 있는데 뭐 녹조하고 붕어 낚시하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뭐 수온도 적당하게 차갑고 수면 위로 고기들이 많이 노는 것을 포착이 됩니다. 이런 상황이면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곳 전남 해남군에 위치한 대명수로에서 이박 삼일 출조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좋다. 그렇지. 뚝뚝 떨어지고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아주 작은 모기, 산모기, 그런 형태의 모기가 계속 뭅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고 모기 아주 매워요. 매워. 한번 물리면 빨갛게 달아오릅니다. 지, 저 저 어리연에서 어떤 녀석이 올라올란고 기대가 됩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붕어 입질만 와주길 기다리면 됩니다. 아, 좋구만. 언제 첫 입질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밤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왔어. 와, 야, 한 마리 왔습니다. 와, 붕어 이쁘네요. 이십팔. 아, 붕어 끝내줍니다. 이야, 아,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사이즈가 한 여덟 치급, 한 이십, 한 오, 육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옥수수 미끼에 올라왔습니다. 이야, 이십육 정확합니다. 이십육 센티미터. 오, 이쁩니다. 아, 찌를 그냥 몸통까지 쫙 뽑아버립니다. 와. 제가 라이트를 켜지 못하는 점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나중에 아, 월척급 이상의 붕어가 나왔을 때 라이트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계속 아, 같은 데에서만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채비가 적중했는가 아니면 길목을 잘 잡았는지, 지금 어리연 아, 끝자락에 세워놓은 삼, 사 대에서만 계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십 분 만에 두 마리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밤 기대가 되는데요. 이래서 밤낚시가 되니까 이 대명수로를 찾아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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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제가 기대했던 어리연 포인트에서 와, 확실히 씨알이 좀 된 붕어가 올라왔습니다. 와, 야, 와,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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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와, 붕어 좋습니다. 확실히 기대했던 곳에서 붕어 나오니까 아, 좋아 좋아. 기대했던 곳에서 이렇게 올라와 주니까 와, 기분 최고입니다. 삼십오. 아, 꼬리, 꼬리가 다 좀 다쳐버렸다. 에, 꼬리가 잘렸다가 이제 좀 잘, 이제, 아, 사이즈 한 삼십칠 정도 될 것 같은데 꼬리가 다쳐버렸어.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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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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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건 한 턱걸이 월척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아, 아. 방금 전에도 아, 입질 한번 받고 연달아서 또 짧은 데에서 입질을 받았는데요. 야, 이번 붕어는 체고가 아주 좋습니다. 야, 야, 붕어가 끝내줍니다. 야, 연달아서 붕어 계속 올라오네요. 와, 물 수위가 빠졌다가 아, 차오르는 그 순간, 그때 입질이 폭발적으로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물이 찌를 보면서 찌톱이 좀 내려갔을 때는 잠깐 휴식을 취했다가 아, 다시 아, 제 수위로 돌아오는 아, 그 시점, 그 시점에 아, 찌를 바라보고 있으면 틀림없이 붕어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이곳 아, 대명수로에 오실 때는 아, 긴데 짧은데 아, 그렇게 아, 대편성을 하시는 게 아, 유리할 것 같습니다. 짧은 대를 피실 때는 떼짱 언저리에 바로 세우는 것보다는 약간 한 일 미터 정도 떨어져서 어, 찌를 세우는 것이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아, 낮에는 아, 뜨거운 아, 햇빛 아래 이렇게 있다 보면 얼굴이 따가울 정도죠. 아, 그러다 보면은 틀림없이 이 떼짱 있는 데에서도 아, 가스가 조금씩 올라오다 보면 붕어들도 이 떼짱 어, 가까이는 아, 붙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떼짱에 바로 붙이는 것보다는 약 한 일 미터 정도 띄워서 붕어를 공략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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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입질이 역시나 아, 대 피고 있는데 캐스팅 하려니까 또 붕어가 들어왔습니다. 아, 붕어 입질입니다. 이번에는 좀 씨알이 작네. 한 여덟 치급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정신 없습니다. 와. 이제 밤낚시는 대체적으로 왼쪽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왔고, 동이 트면서는 또 오른쪽에서 입질이 들어오네요. 아차차차차차. 아차차차. 아.
아, 동이 트고 첫 붕어입니다. 야, 붕어 이쁩니다. 한 삼십, 한 일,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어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이뻐요. 야, 찌를 기가 막히게 올립니다. 위로 쫙 뽑아가지고 진짜 이뻐요. 아, 떡밥보다는 지금 현재 옥수수에 훨씬 더 반응이 빠르고 입질이 시원시원한 것 같습니다. 일단 아, 이곳에 오시면 옥수수 밑밥을 아, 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수수를 충분히 아, 준비를 하셔가지고 아, 밑밥을 주면서 아, 낚시를 하시면 어, 월등히 아, 조과에 아, 변화가 있습니다. 와, 아, 밑밥질 하는 주, 도중에 입질이 들어오네요. 와, 야, 오늘 여덟 치급 붕어입니다. 아, 밑밥질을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찌에서 그냥 동동동 거리네. 와, 오전 입질이 왜 이렇게 없을까라고 한탄하고 있었는데 이놈이 한번 또 입질을 해주네요. 입질이 없어가지고 밑밥을 조금 투여하고 있는 도중에 바로 그냥 옆에서 찌가 몸통까지 쫙 뽑아 올리네요.
아, 진짜 힘들게 한 마리 올라옵니다. 와, 월척입니다. 와, 지금까지 꿈쩍 않다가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이 다 돼갑니다. 지금까지 꿈쩍 않다가 이제야 아, 입질이 와줬습니다. 이틀밤은 꽝이 꽝인가 싶더니 아, 그래도 이놈이 나와줘 가지고 아, 삼십이 다운에 삼십이. 아, 붕어 진짜 이쁩니다. 아, 삼십이 나와요. 아, 삼십이, 아, 월척붕어입니다. 아, 역시 아, 붕어 낚시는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첫날은 그렇게 입질이 많았었는데 아, 둘째 날은 딱 한 번의 입질만 봤습니다. 와.
이박 삼 일 동안 대명수로에서 정말 재밌는 낚시를 하고 원 없이 하고 갑니다. 아, 뭐 허리급 붕어, 또 월척급 붕어, 준척급 붕어 원 없이 잡았거든요. 그래서 후회는 없습니다. 아, 조금 욕심을 부린다면 아, 사차급 붕어도 한번 나와줬으면 하는 아, 바람이 있었는데, 뭐 그런 맛에 계속 낚시를 다니는 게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런 약간의 아쉬움이 있어야 아, 다시 또 낚시를 기다리면서 또 다음 주를 기다리면서 또 낚시를 또 하기 시-, 어, 출조를 또 하는 거죠. 그게 뭐 반복적인 생활 아니겠습니까? 아, 아, 이제 마지막 철수하기 전에 이제 붕어를 한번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소리 들리십니까? 와, 와, 살림망이 안 들어질라고 합니다. 우와! 와. 어.